네, 안녕하세요. 포시즌 요시티비 요시입니다. 네, 오늘은 영흥도로 해루질을 왔습니다. 어, 물때긴 한데 조금 높아요. 어, 그래서 오늘은 많이는 나가진 못하지만 그래도 이 앞쪽에서 열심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람은 거의 없습니다. 요 근래 오늘 바람이 가장 없는 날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날씨도 그렇게 춥지는 않아서 해루질은 하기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이제 오늘 물 빠지는 게 조금 덜한 날이라 얼마나 보일진 잘 모르겠습니다. 아유, 소라가 있는데 여기도 애기, 애기 소라네, 애기 소라. 보이긴 해, 소라?
박혀있다. 완전 박혀있다. 근데 요거는 먹을만 했어.
어디 보자. 어, 좋네, 사이즈.
요거, 요게 맛있네.
그러네, 그런 거 좋네. 소라가 조금씩 올라오는데 다 어, 작은 소라에 작은 소라. 요거는 방생. 작네. 그러니까 요렇게 이제 올라오면 봐야 돼.
음.
여기도 하나 있네.
어, 그러네.
여기.
이거야, 이건 먹을만하다.
어, 여기는 사이즈.
어, 이거 내가 잡아?
아니, 잡아, 잡아, 잡아.
아니, 너,
아니, 잡으셔요, 잡으셔요. 자, 여기. 그렇죠. 아, 그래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것도 조개를 먹고 있네요. 그치. 아, 좋네, 좋네, 좋네. 좋네, 좋네. 야, 요거는 또 괜찮네. 요것도. 요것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얘는 좀 있을 것 같다, 사이즈가. 됐다.
어, 괜찮네, 그거는. 나이스네. 그래, 잘 보네. 어우, 사이즈 좋다, 야. 아, 살조개. 어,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오, 오늘도 이 폐양식장이라 그래야 되나요? 이쪽에 보니까 살조개들이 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하나, 요건 있겠죠? 사이즈도 괜찮고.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라씨.
티비,
네네네.
요시티비
뭐가 있어?
찍어줘.
뭘 찍어주길 바래. 오, 이야, 사이즈, 아이고, 꽉 찼네요, 진짜.
살이 꽉 찼다. 꽉 찼네.
야, 여기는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데 이렇게 작냐? <laughs>
얘도, 여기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지금 다 살조개 먹고 있는 애들일 거야.
뭉쳐있는데.
근데 여기 밑에 하나 있잖아.
어, 그러네?
근데 사이즈가 다 비슷, 비슷비슷하다.
요거, 요거만, 요거만.
어. 여기도 있는데 이렇게 뭉쳐져 있는 녀석. 야, 다들 살조개 먹겠다고 난리도 아니네, 난리도 아니야.
여기 살조개 진짜 많이 없네.
어, 살조개가 많아.
여기들이도 낙지 한 마리 나와주면 좋겠는데.
그러니까 여기도 살조개를 먹고 있나? 그렇지. 살조개를 또 먹고 있지.
요게 살조개가 많은 거구나.
여기. <laughs> 여기 두 개 있는데 한 마리만 갖고 가겠습니다. 요것도 살조개를 또 먹고 있네. 아유, 괜찮습니다. 사이즈들.
벌어져 있네?
사람들 봐봐. 엄청 많지.
응.
오늘 진짜 많네.
어마어마하다, 어마어마.
근데 만약에 갔는데 여기도 여기도 야, 사이즈가 있습니다.
응, 응, 응. 오, 이거 아, 근데, 어, 있어. 오, 대박.
있습니다. 있습니다.
대박, 대박.
자, 여기도 하나. 아이고, 좋습니다. 오, 나이스. 여기 소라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여기 이렇게. 아, 사이즈 좋아요. 자, 여기도 하나. 아유, 요거는 다 작네. 작아. 작아요. 요건 놔주겠습니다. 소라, 소라는 놓고 살조개 챙겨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살조개를 먹고 있는 소라. 소라는 놓고 여기도 소라들이 있는데, 여기도 있는데 다 작습니다. 소라가. 아이고. 자, 살조개 또. 아이고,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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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야, 이건 죽었네. 어? 여기도, <laughs> 여기도, 여기도. 여긴 작은, 작네. 여긴 작은 건 놔주고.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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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 찍었어?
<laughs> 아우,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어, 야, 야, 야. 버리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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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버릴 리가 있나. 나 이거 그냥 어차피 낚시 못 잡으니까.
버리냐, 이런 거.
오호. 오호, 찍어주세요.
야, 그러니까 지금 올라오네. 그러니까 지금 올라오네.
찍어주세요.
야.
찍어주세요.
야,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요거.
진짜 나이스다. 그래, 나이스네, 나이스.
요거, 살, 살 꽉 찼어, 꽉 찼어.
야, 그치. 야, 이 자그만 소라가 이 큰 살조개를 먹겠다고 이렇게 들이대네요, 들이대. 아이고, 그래, 올라오네요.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어우, 사이즈가 살조개 좋네요, 이것도.
앞갱이.
아이고, 여기도 살조개가, 야, 좋다야, 이 정도 사이즈는. 자, 오늘 최종 조과 보겠습니다. 오늘, 에이씨. 그래도, 자, 요런, 요런 녀석들로 해서, 네, 오늘 요런 녀석들로 해서, 그래도 요렇게 또 잡아갑니다. 살조개들도 어, 사이즈들이 좋아요. 네, 오늘은, 네, 이렇게 잡아서 이제 복귀했습니다. 아, 이제 다들 어, 이제 간조때가 돼서 이제 슬슬 가시고, 여기 지금 위치는 저기 쉘부르모텔 보이죠? 한 저기 앞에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저기 앞에 쉘부르모텔 쪽 나왔고요. 처음에 이쪽으로 들어가서 또 저기 앞에 폐양식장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이제 간조가 됐으니 저도 서둘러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람이 좀 덜 불어서 어, 좀 편하게 해루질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온도는 차갑습니다. 그래서 오실 때 혹시 해루질 하실 때 그래도 충분히 보온하시고, 네, 해루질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마무리 짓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시즌요시티비 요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